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오는 그 생각 생각을 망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생각을 한다고 해서 망상이라고 그러는데 생각이 없다면 목석일 것이고 그걸 망상이라고 생각하니까 정말 망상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생각이 나오는 대로 생각을 하는 거지 어찌 목석 노릇을 하겠습니까? 그것은 망상이 아니라 자기를 수행시킬 수 있는 과정, 바로 인간 수행의 길이라고 봅니다. 망상이기 이전에 몸뚱이가 없으면 무효요. 생각을 못하면 목석이요. 생명이 없으면 그것도 무효입니다. 그러니 망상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모든 것을 되돌려 놓을 수 있는 여러분이 돼야 되겠습니다. 다 놓으란다고 해서 뭐 재산도 뭣도 다 버리라는 게 아닙니다. 놓지 않고도 놓을 수 있고 놓았다면 가지고 있어도 자기 게 아니니 자긴 관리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 영원히 자기 것도 아니요. 영원히 붙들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인일 뿐입니다. 그러기에 되돌려 놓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허공을 걷는 길에 담겨있는 대행선사 법문입니다.